경북 영주시는 구일 엄홍길 산악대장과 이시형 의학박사를 영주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. 시청 직소민원실에서 열린 위촉식에는 엄 대장만 참석했습니다. 이 박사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참석하지 못해 서면 위촉했습니다. 엄 대장은 각종 행사에서 전국 관광객들에게 소백산의 아름다움과 경치를 홍보하는 등 대외적으로 문화관광도시 영주시 위상을 높인 공로로 이천십일 년 명예시민에 선정된 바 있습니다. 두 사람은 앞으로 삼 년간 주요 행사 참석, 시정 홍보와 홍보물 제작 참여 등 홍보대사로서 다양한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. 영주시 관계자는 두 저명인사가 지역을 홍보해 주시기로 해 무척 기쁘다며 영주시가 찾고 싶은 도시가 되도록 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